안녕하세요. 사실 안녕 안 합니다. 농담이고 최근에 무슨 영상을 좀 찍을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원신 기원 시뮬레이터라는 게 있더라고요. 최근에 구독자도 좀 많이 안 늘고 제 영상들을 쭉 봤었는데 영 아니더라고. 그래서 여러 가지 좀 시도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편집 스타일도 좀 바꿔보고. 그래서 이건 뭐냐, 그냥 가상 뽑기입니다. 근데 뭐 리액션도 연습할 겸 진짜 진심으로 내가 지금 이걸 뽑고 있는 거다, 500만원 질른 상태다, 이 마인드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laughs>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뽑아볼까? 내가 지금 가지고 싶은 게 라이덴 쇼군 한번 뽑아볼까요? <laughs> 자, 가보자. 아마 여기서 나올 것 같은데? 어, 뭐야? 다른 거 누르니까 초기화 됐어. 자, 다시 하면 되지 뭐. 다시 한번 하지 뭐. 다시 법. 안 나왔잖아. 20법. 안 나왔잖아. 30법. 안 나왔잖아. 40법. 안 나왔잖아. 50법. 안 나왔네. 60법. 이제 나옵니다. 잘 보세요. 어? 다음 카즈야. 카즈야 한번 뽑아볼까? 안 나왔고요. 매직 나왔습니다. 60법. 자, 이제 거의 확정이죠? 무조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카즈야, 넌 나의 최고의 동료야. 자! 나이다 짱! 널 위해 달콤한 꿈을 준비했어. 나왔대! 아이 개새! 사이노! 오마이와 사이코다! 뭐야? 어디 갔어? 아이! 10분 만에 나왔어! 10분 만에 나왔어! 우리 종려! Cheers.
받아라! 이런 기술 있지 않았나? 방랑자 너무 좋아하지 마. 날 좋아해줘. 나랑 비슷하게 생겼잖아. <laughs> 죄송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라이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측하기로는 한 40뽑에 나올 것 같네요. 잘 보세요. 일단 10뽑은 안 나옵니다. 절대 안 나와요. 내가 봤을 때 50뽑 안에 나온다. 오케이. 내가 봤을 때 한 60뽑에 나올 것 같아. 마지막 피날레로는 아라이템이 맞아. 왜냐면은 나랑 가장 비슷한 인물이 누구냐고 하면은 그건 바로 아라이템이지.
Legends.
예!